아침 공복 최고의 음식 7가지. 아침 식사는 보약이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다이어트나 간헐적 단식으로 아침 식사를 건너뛰는 것이 좋다고 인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습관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 몸의 노화를 앞당기고 인지 기능을 저하하며 성인병 위험을 높이는 잘못된 식습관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건강하고 활력 있는 생활을 위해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수많은 의견이 있지만 여러분의 집과 냉장고에 있을 만한 구하기 쉬운 것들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의사들도 추천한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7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지근한 물. 아침 공복에 마시는 미지근한 물 한 잔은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자는 동안 손상된 수분을 보충해주며 장운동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사람은 자고 일어나면 체온이 떨어져 신진대사 활동이 원활하지 못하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을 마셔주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며 다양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고 몸의 독소를 빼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을 마실 때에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잠을 자는 동안에 우리 입안에서는 세균이 번식하기 때문에 입속을 꼭 물로 한번 헹군 뒤에 마셔야 하며 마실 때에는 한 모금씩 천천히 마셔야 몸에 더욱더 좋다고 합니다. 차가운 물은 위 점막을 자극하고 우리 몸을 정상 체온으로 올리는 데 불필요한 에너지를 사용하게 하기 때문에 특히 나이가 있거나 위가 약하신 분들은 꼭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 감자. 감자의 녹말 성분이 위를 보호하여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감자는 땅속의 사과로 불리기도 합니다. 또한 비타민 B6, 미네랄, 녹말, 칼륨, 마그네슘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여 아침에 감자를 식사 대용으로 섭취하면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탄수화물이 풍부하고 쌀밥에 비해 열량이 낮아 쌀밥 대용으로도 좋다고 합니다. 감자를 조리할 때에는 껍질을 벗기지 않고 찬물에 넣고 쪄야 비타민C 손실이 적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삶은 달걀. 아침 식사를 부담 없이 든든하고 건강하게 시작하려면 삶은 달걀을 공복에 먹는 것도 좋습니다. 완전식품이라고 불리는 달걀은 단백질과 무기질, 아연 또한 함유되어 있어 영양분이 가득하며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줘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달걀에 함유된 콜린이라는 성분은 뇌 건강에 도움을 주고 계란 노른자는 몸에 해로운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 양배추. 위에 좋은 음식으로 잘 알려진 양배추는 비타민 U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위궤양 완화에 효과적이고 양배추 속 인돌3 카비놀 성분은 위 점막의 염증을 차단하고 치유하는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배추 푸른 잎에 들어있는 설포라판 성분은 위염과 위암을 일으키는 원인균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발생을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등 여러 가지 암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아침 빈속에 먹으면 포만감으로 든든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를 먹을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비타민 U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살짝 찌거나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 다만 위염이나 식도염이 있어 증세가 심한 경우에는 양배추를 생으로 먹으면 위장을 더 자극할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한 과민성대장 증후군과 같이 장이 약한 편이라면 양배추를 갈아서 한꺼번에 많이 먹었을 경우 가스가 차고 복통이 생길 수 있으니 양을 조절해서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사과. 아침 사과는 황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침 빈속에 좋은 음식의 기준은 갑작스레 혈당을 높이지 않는 게 좋은데 사과에는 천연 설탕인 포도당이 함유되어 있으나 사과의 식이섬유로 인해 포도당의 흡수를 늦추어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펙틴 성분이 들어있는 사과는 밤사이 쌓인 노폐물을 배출해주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원활한 쾌변에 도움을 주며 천연 구연산이 포함되어 있어 위산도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사과에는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일으켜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면역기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당근. 당근에는 면역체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비타민C가 풍부하며 당근을 반 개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A를 100% 섭취할 수 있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대변을 촉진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심혈관계 질환 예방을 돕고 피부를 좋게 하는 효과가 있는 알파카로틴, 베타카로틴, 루테인 등이 들어있어 면역력과 눈 건강, 암 예방, 변비 해소 등 우리 몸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당근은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삶아서 섭취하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70%까지 높아지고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80%까지 흡수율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꿀. 꿀은 미네랄, 아미노산, 비타민을 비롯한 영양소가 풍부하고 피부 미용에 좋으며 항균성이 있어 상처를 치유하는 효과가 있는 천연식품입니다. 꿀을 따뜻한 물에 한 스푼 정도 넣어 아침 공복에 먹으면 신진대사가 촉진되고 독소와 노폐물이 배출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꿀은 뇌 활동을 활성화하고 기분을 좋게 해주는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몸과 마음을 좋게 하며 혈압을 조절하고 피로를 해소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침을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다TV와 함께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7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평소에 무언가 좋다고 하는 정보를 많이 듣고 보기도 하지만 직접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고 잊어버리거나 무심코 지나갈 때가 많은데요. 아는 것은 지식이고 행하는 것이 지혜라는 말이 있듯이 좋은 것을 알게 되었다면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혜가 깃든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